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이 늦었네요. 가지수는 뭐 몇 가지 안 되지만 한번 또 영상 찍어 볼게요. 앵초가 많이 나갔습니다. 1번 캔티 프로스트 1번 좀 요렇게 몇 가지 남았고요. 몇 개 남았고, 2번 넥타린, 2번 넥타린인데 요렇게 주황색 꽃으로 피는데 이건 그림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꽃이 피면은 주황색 너무 이쁘다고 해요. 사장님께서 이거 작년에 얼마나 인기 있었는데 내가 좀 덜 나갔어요 했더니 주황이 덜 빠졌어요 그랬더니, 아유 그래, 이 꽃이 얼마나 이쁜데 피면, 이건 어디까지나 그림이라서 이렇게 주황색, 뭐 또 오렌지색, 뭐 한타색 이렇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 2번 넥타린 피면은 더 이쁘다는 그런 얘기 말씀드리고요. 주황색 <clears throat> 넥타린이 좀 남아있고요. 3번 블루가 없어서 오늘 농장에 갔다 왔어요. 농장에 블루도 없고 레드 저것도 품절됐는데, 블루도 품절, 발렌타인 4번도 품절됐는데 갖고 왔어요. 오늘 5개 5개만 갖고 왔어요. 거기 또 딱 5개 남았더라고, 발렌타인이. 요거 3번 블루. 역시 우리 꽃님들은 이렇게 보라색 그림이지만 꽃 피면 너무 이쁘다고 합니다. 얘도 블루 5개, 일단 5개 갖고 왔어요. 블루. 그래서 한 판 맞춰놓고 왔습니다. 한 판 갖다 달라고 더. 그래서 블루 요렇게 5점 갖다 놨고요. 3번, 4번 발렌타인 5개 갖고 왔어요. 어제 주문했는데 못 맞춰주면 또 안 되잖아요. 약속을 했는데. 그래서 거기 남은 거 5개, 5개밖에 없더라고요. 또 쫓아갔죠, 농장에. 이거 주문받은 거라 사장님 이거 가져가야 된다. 거기도 이거 5개밖에 안 남았어. 발렌타인 4번 빨간색. 역시 보라색하고 빨간색은 또 인기 상품. 발렌타인 블루, 저기 발레리나 발렌타인 4번 요렇게 레드색 빨간색 요렇게 핀다는 거. 이건 어디까지나 그림이지 실제로 피면 진짜 이쁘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품절돼 가지고 요건 다 나갈 상품이에요. 거의 지금 나가야 되고 한 2점 남을라나 좀 그렇습니다. 그 다음 이제 5번 핑크 아이스라고 요렇게 아이스크림 같이 뭐 겉에는 분홍, 안에는 이렇게 아이보리 뭐 하얗게 요렇게 아이스크림 같이 이렇게 몽글몽글 피나 봐요. 핑크 아이스. 저는 꽃을 못 봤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그림이고 꽃 피면 진짜 다 실제로 피면은 너무 이쁘다. 백산 사장님이 작년에도 이거 없어서 못 나갔다.
박여사 11,000원씩 팔으면 진짜 싸게 팔았다면서 우리 사장님이 일본에 다녀오셔가지고 오늘 아까 가서 만나고 이렇게 발틱블루 5점, 발렌타인 5점 그렇게 이제 급하게 갖고 이렇게 와서 찍어봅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또 주문해 주시면 없는 거 또 농장에 있으니까요. 주문만 해주시면 또 제가 갖다 맞춰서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한 포트에 개별로는 12,000원, 5종 주세요 하면은 지금 발렌타인이 한 두세 두 점 남아있을 것 같아요. 5종 하면은 그렇게 해서 11,000원씩 해서 5종 55,000원 그렇게 드렸습니다. 개별은 12,000원 이렇게 나간다는 거. 이렇게 모종이 이렇게 이름에 따라서 좀 틀려요. 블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주 모종이 이렇게 뭐 열무잎 같이 이렇게 커요. 갓같이, 갓김치, 갓같이 이렇게 큽니다. 모종이 다 틀리네요. 이렇게 모종도 크고, 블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종도 크고, 반대로 발렌타인은 모종이 이렇게 제일 작습니다. 발렌타인이 빨간색 피는 모종은 제일 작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핑크 아이스도 그런 대로 또 모종이 괜찮고, 또 넥타린 2번도 모종이 이렇게 실해요. 주황색, 한타색. 얘 이쁘다고 합니다. 진짜 얘가 많이 좀 남았어요. 실제 이게 그림이거든요. 실제 꽃을 못 보시니까 우리 꽃님들이. 근데 실물은 진짜 아주 얘 이쁘다고 합니다. 작년에 얘 없어서 못 팔았다고 우리 사장님 그러시고, 그 다음 캔디 프로스트 모종 그냥 요렇습니다. 이 앵초는요, 만약에 택배 과정에서 시들해서 왔다, 예를 들어 박스 안에서 시들해서 왔다 하면은 물을 듬뿍 주세요. 막 1시간 있으면 아주 버떡 일어납니다. <laughs> 살아납니다. 앵초는 물 좋아하고 물 많이 주면 버떡 시들해지면은 물을 많이 흠뻑 주세요. 그러면 쌩쌩해집니다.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제가 이제 펜지, 아니 이 펜지라고 안 하고 이걸 비올라죠. 비올라. 비올라 제가 초보 때 참 처음 꽃을 접했을 때 비올라 꽃을 만나가지고 제가 베란다에서 키웠는데 계속 꽃을 올려주고 피우는 거예요. 그래 얘를 바라보면서 야, 표현을 그랬습니다. 그 초보 유튜브 때 한 몇백 명 있을 때 <laughs> 1,000명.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꽃이 이렇게 이쁘노. 눈물 나게 <laughs> 눈물 나게 이쁘다. 이렇게 표현도 한 적이 있어요. 비올라, 이렇게 비올라 상품 뭐 이렇습니다. 그냥 깔별인데 뭐 무슨 색 무슨 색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랜덤입니다. 랜덤. 보라색. 또 요런 색도 있는데 얘는 별로 없어요. 한 판에 하나 있어요. 한 판에. 시상에나 이쁜 애들은 많이 안 주네요. 절대. 한 판에 하나. 예, 어서 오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산업체육부에서 여기 달아놓은 거 있죠?
학교에서요?
네.
예, 예. 다루는 거 있어요.
네.
예, 예. 그거 해주세요.
여기는 기억만 들고 말씀하시는
우리 매니저. 예, 커피. 예, 예, 예. 예, 많이 다뤄놨습니다. 예, 예. <laughs> 우리 선생님 오셔가지고. 아, 그래, 이제 이 비올라, 요렇게 이쁜 애들은 한 판에 하나 있다는 거.
이게 가격으로 달아놨는지 뭐 할인해서 가격으로 달아놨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다 못 드리고, 이제 요런 색상이 또 있고, 노란색, 요렇게 찐보라, 이렇게 있고.
명부 있어요. 맞죠?
제가 얼마나 이쁘면은요, 제가 얼마 전에 씨를 구매해가지고, 이거 비올라라고 씨를 구매해가지고 요렇게 심어놨어요.
그러면 아메리카노만 마셔도 되죠?
한 일주일 됐나 봐요. 아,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씨가 아주 먼지 같아요. 먼지.
일단 4잔.
진짜 씨가 먼지 같아요.
이거를 뭐 3,000원으로.
서너 개씩 뿌려놨는데 이렇게 지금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비올라가 <laughs> 얼마나 이쁘면 씨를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한 일주일?
이거 다 파는 거죠?
일주일 됐나 이래요.
꽃도 파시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비올라인지 하여튼 제가 비올라 시켰는데 뭐 서비스도 한 몽다리 줬는데 심었는데 지금 이렇게 얘네들은 막 이렇게
여기 아닌데 어디로 쳐?
또 이렇게 제가 박여사가 비올라가 <laughs> 이뻐서 파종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쁘게 나오면 제가 이런 건 선물로 제가 파종한 건 절대 안 냅니다.
저희한테
제가 좋아서 한 거니까 이런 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물로 하나씩 이렇게 또 제가 끼워드리는 상품 이렇게 찍어봤고요.
저희한테 영수증 필요하신다고 영수증.
이렇게 비올라 상품 좀 있어요. 많이 있습니다. 4개, 4포트, 4포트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색상별로 절대 색상 꼬집지 마세요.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4개를 합식해서 심어가지고 진짜 10,000원의 행복으로 이 이쁜 비올라 꽃 보세요. 내가 이 꽃이 얼마나 이뻤으면 씨를 사서 저렇게 심어놨다니까요. 눈물나게 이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초보 때 이렇게 10,000원의 행복 4포트 10,000원의 행복 드리겠습니다.
이런 건 한 판에 하나밖에 없다니까요. 아, 아쉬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또 밤새 주문 들어온 거 이거 다 포장해서 나갈 겁니다. 다 이렇게 포장해서 나갈 거니까요. 또 어제 참 세 사람이 달라붙어서 포장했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두 분이 누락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나간다는 거, 누락된 거 이렇게 또 나갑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포장을 지금 하고 있고요. 또 페추니아 또 적어 보겠습니다. 저거 페추니아 요런 샤피니아 요런 거 좋아해서 제가 또 요런 꽃도 참 좋아합니다.
아까 어떤 걸로 하셨어요?
그냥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니까요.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꽃 또 많이 이렇게 모종 이렇게 갖다 놨지요. 요런 거. 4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4개. 4개. 이렇게 빨간 꽃. 모종이지만 이렇게 네 포트 사가지고 한 대 심어가지고 이렇게 이쁜 꽃 보시어요. 오늘 상품 4개. 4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요런 거. 색상 요런 거. 이렇게. 4개. 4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밀레니엄 벨, 슈퍼벨 이래요. 다 사춘지간이라서 슈퍼벨이라고도 하고 밀레니엄 벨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포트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밀레니엄 벨이라고 10개 갖고 왔는데 얘가 하나 남았어요. 남아서 남은 게 아닙니다. 이걸 여사님이 하신다고 그랬는데 여사님이 또 갑자기 어디 여행을 가게 돼서 택배를 못 받는다. 그래서 캔슬 됐는데 요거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는데 세력도 좀 약하고 좀 그래요. 12,000원 상품인데 세력도 약하고 좀 하나 남았는데 제가 또 이제 시들은 거 좀 잘라내고 했더니 세력이 좀 약해요. 이게 가지가 약해요. 그래서 택배 과정에서 똑 떨어져 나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네들이 많이 또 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남은 상품 밀레니엄 벨 이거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분 가져갈 수 있어요. 요런 색 핀다는 거 보라색 투톤 요 10,000원에 한 분 가져가세요.
보라삭소롬 두 판 가져왔는데 벌써 꽃님이 4개, 한꺼번에 4개 주문하셔가지고 요렇게 4개가 나갑니다. 요렇게 4개 지금 포장할 게 나가고 지금 요렇게 한 판 또 있어요. 한 판. 아주 세력이 좋아서 내가 아주 세력 좋고 아주 너무 건강해져서 제가 갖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 판이 그냥 순식간에 다 나가서 두 판을 더 갖고 왔어요. 두 판. 그 또 4개 시키신 분이 있어서 두 판을 더 갖고 왔는데 이렇게 또 한 판하고 2개 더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판에 6개거든요. 8개 남아 있습니다. 이거 10,000원 상품입니다. 보라색 좋아한다. 언없이 보라 꽃빛처럼 요런 거 봅니다. 보라 삭소롬. 아주 삽목도 잘 되고 엄청 성장도 좋고요. 요런 거 새순, 요런 거 새순 아주 핀셋으로 똑 잡아떼면은 막 옆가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옆에 꽃대도 많이 나고 엄청 커지고 보라색 삭소롬 아주 건강해요. 얘네들 지금부터 갖다 놓으면은 아주 엄청 아주 베란다에서 아주 보라색 꽃을 아주 계속 볼 수 있는 상품입니다. 10,000원입니다. 10,000원 냈습니다. 제라륨, 국민 제라륨이 요렇게 좀 남아 있습니다. 국민 제라륨이 요렇게 좀 남아 있어요. 한 포트 그냥 기본 포트 4,000원에 냈습니다. 4,000원. 4,000원. 빨강도 있고 요런 색도 있고 깔별로 주세요 하면은 깔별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홍도 있고 세력은 뭐 크지 않아요. 기본인데 요렇게 해목대로 작아요. 작은데 4,000원 상품입니다. 4,000원. 또 요것도 또 있어서 어제 한 판 딱 있어서 요거 갖고 왔는데 요것도 요렇게 깨순이 요런 거 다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색상은 고르시면 좀 그렇고요. 랜덤으로 제가 이런 거 이쁜 거 하나씩 껴가지고 랜덤으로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나에 4,000원씩 이렇게 찍어보고요. 장미 베고니아, 아, 3개 10,000원 했더니 그냥 난리가 <laughs> 장미 베고니아 막 저요 뭐 엄청 그래가지고 못 드렸어요. 다 이걸 좀 많이 시켰는데 그래서 한 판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장미 베고니아 이렇게 깔별로 3점 해갖고 10,000원 드리겠습니다. 3점.
다른데.
노란 거 너무 이쁘죠? 노란 것도 많이 찾았어요. 이거 살몬색, 핑크, 빨강도 너무 이뻐요. 요거 어제 상품 어제 갖고 왔어요. 어제 많이 있으면 더 들고 오고 싶었는데 하나 있더라고요. 하나. 제가 좀 늦게 가다 보니까 하나 남아 있어서 이렇게 깔별로 3개 해갖고 10,000원 상품 10,000원에 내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 갖다 놓고는 얘를 인물을 한 번을 제대로 못 찍어줬네요. 요렇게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소품이지만 아주 얘는 뭐 건강하죠. 건강하고 물만 한 번씩 듬뿍 주면 됩니다. 얘네들은 아주 진짜 잘 살고 하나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잖아요. 세 개 합식해서 심으시라고 3개 10,000원 상품입니다. 아스파라거스 3개 10,000원. 베란다에 이렇게 그린그린하니 해놓으면 얘도 아주 참 보기 좋아요. 요런 그린 아스파라거스 10,000원 3개 드리겠습니다. 목마가렛 있습니다. 목마가렛 한 판 갖고 와갖고 또 시키신 분 이렇게 또 몇 점 빼고 한 판 있습니다. 목마가렛 삼색이 꽃으로 피는 분홍색, 분홍색, 흰색, 노랑 뭐 이럴 거예요. 삼색이로 피는 목마가렛 핑크 스프리치 뭐 이래요. 이름은 핑크. 이거 6,000원 상품입니다. 6,000원. 대는 애목대고요. 애목대고 요렇게 꽃대 금방 나와요. 12월 달은 꽃을 다 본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꽃대 나온 것도 있고요. 삼색으로 피는 목마가렛, 일본 목마가렛 요렇게 6,000원 상품입니다. 뭐 거의 이렇게 애목대예요. 애목대 실하게 지금 아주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요거 곧 다 꽃 펴준다고 합니다. 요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일본 목마가렛 또 그 흰꽃 더블 화이트라고 하네요. 이름이 더블 화이트. 이거는 진짜 이거는 아주 아담한 사이즈가 아주 튼실하게 튼실하게 이렇게 나왔지만 저 핑크보다는 아주 키가 좀 작고 아주 그래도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키는 작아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흰색으로 피는 애인데 얘는 이름이 더블 화이트라고 해요. 더블 화이트. 얘는 좀 비싸요. 얘는 값이 좀 비싸더라고요. 꽃도 더 이쁘고 흰색 깔끔하게 속은 노랗고 하여튼 더블 화이트. 얘는 10,000원 상품입니다. 10,000원.
지금 크고 있어요. 농장에서 계속 크고 있고 꽃대 나오는 걸로 좀 갖고 오고 싶은데 지금 꽃대 이 안에서 이렇게 준비 중에 있고요. 뭐 12월 달은 다 피운다고 해요. 우리 윤 실장님이 제가 삼촌 삼촌 했더니 농장에서는 윤 실장으로 부른다 해서 제가 이제 윤 실장님으로 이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자꾸 삼촌 삼촌 소리가 나와요. <laughs> 습관이 그렇게 무섭다니까요. 요거 더블 화이트 10,000원 상품입니다. 10,000원. 아이고, 윤 실장님 실제 얼굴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진짜 잘생겼는데 <laughs> 목소리는 다 좋다고 하네요. 목소리는 좋다고. 아, 목소리 너무 좋아요 그러는데 실제 아주 인물도 아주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거 빠졌네요. 요거. 야, 예. 제가 박여사가 찍다 보면 빠뜨리는 게 가짓수도 별로 많지도 않으면서 또 빠뜨려요. <laughs> 요거 보세요. 요거. 아유 세상에. 요거 보세요. 요거. 이야, 세상에. 색상 이렇게 빨간 거 드리고 싶다. 베란다에. 진짜 불났어 불. 이렇게 보세요. 빨간 거 드리고 싶다. 베란다에. <laughs> 나는 빨간 꽃이 없다. 빨간 제라늄이 없다. 그러면 무조건 얘네요. 얘. 이뻐서 한 판 들고 왔습니다. 이뻐서. 이뻐서. 박여사 눈에는 또 이렇게 쨍한 빨간색도 이쁘고 이뻐서 또 한 판 들고 왔어요. 얘는 15cm 분입니다. 15cm. 깔끔해요. 대도 아주 튼실하고 여름을 참 잘나서 이렇게 건강하게 벌써 이렇게. 얘는 좀 가격이 있네요. 얘는 사장님 2만원 받아도 2만원 받아요 이러는 거. 아유 사장님 18,000원. 제가 이문을 들보고 18,000원 상품입니다. 18,000원. 꽃대가 막 이래요. 하나가 이래요. 꽃은 아주 얘 하나 드리면 빨간 꽃은 아주 베란다에서 언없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찍어 보아요. 이렇게 다 꽃대는 지금 막 다 몽실몽실 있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찍어 보아요. 땅콩이 사랑초가 있습니다. 요 식물등 밑에 놨더니 이렇게 꽃이 이렇게 활짝 식물등 밑에도 이렇게 꽃이 활짝 펴요. 땅콩 사랑초 이뻐서 아직까지도 땅콩 사랑초 없으신 우리 꽃님 계실까요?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꽃님들을 위해서 박여사는 땅콩 이뻐서 또 한 판 가지고 갖다 놨지요. 요렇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주. 네 포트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포트 10,000원의 행복. 네 포트를 다 심으세요. 같이 요렇게 요렇게 4개잖아요. 지금 요렇게 4개, 요렇게 4개인데 요렇게 한 대다가 아주 큰 분에다가 아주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쫙 심으세요. 다이소 가면 한 3,000원짜리 긴 분이 있어요. 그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네 포트를 심는 거예요. 심으면 해마다 해마다 이렇게 핑크색 땅콩이 사랑초 언없이 봅니다. 10,000원의 행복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뻐요. 피면 너무 이쁘죠? 하양도 크고. 페추니아, 뭐 샤피니아, 밀레니엄 벨, 슈퍼벨. 저는 이런 꽃도 참 좋아합니다. 유럽에 가니까 세상에 뭐 자꾸 유럽 얘기하는데 젊어서는 좀 갔습니다. <laughs> 그래도 십몇 개국 다니고 그랬는데 지금 늘 <laughs> 나이 먹어서는 아예 엄두를 못 내고 그런데 유럽에 가면 이런 페추니아 뭐 이런 까들을 많이 그분들이 집안에서 이렇게 얘네들을 많이 키우고 상점 밑에도 많이 키우고 우리나라도 길거리에 막 그 핑크색도 그런 애들 아주 소리 내릴 때까지. 얘 노랗게 이뻐서 가져왔습니다. 두 판. 얘 갖다 놓은 지가 좀 꽤 됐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건강해요. 저 박스 안에 넣어놓고 잊어버리고 못 찍고 잊어버리고 못 찍고 방에서 세상에 잊어버리고 못 찍고 아주 얘는 모종판입니다. 그냥 요렇게 모종판이에요. 모종판. 요렇게 그냥 이뻐서 제가 두 판 들고 왔어요. 이뻐서. 이뻐서. 요거 3개 5,000원 드리겠습니다. 3개 5,000원. 3개. 3개 이렇게 화분에다 심으세요. 3개. 그래가지고 이렇게 베란다에서 또 노리끼리 한 색깔 이렇게 보세요. 이뻐요. 색상 뭐 무슨 뭐 개나리 같잖아요. 저 병아리 같잖아요. 이렇게 노란 꽃도 진짜 뭐 안 이쁜 꽃이 없지만 아유 저도 페추니아 뭐 요런가 뭐 참 다 좋아합니다. 이렇게 3개 3개 5,000원, 5,000원 드리겠습니다. 두 판 있습니다. 마지막 상품입니다. 꽃님들 부지런히 또 영상 또 찍어서 이렇게 또 얼른 또 업로드해서 올릴 테니까요. 또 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얼른 찜하세요. 이거 보세요. 여기 위에 앵초 하나도 없어요. 없어요. 앵초 내가 소지한 거 몇 점 있고요. 하나도 없습니다. 앵초가 다 품절됐어요. 세상에 그 300 몇 점을 양 우리 꽃님들이 떠리미까지 다 앵초. 지금도 앵초 있냐고, 지금도 스카프 있냐고, 지금도 스트렙토카르푸스 남아있는 거 있을까요? 지금도 문자가 옵니다. 이거 보세요. 요 뒤에 보니까 또 저것도 빠뜨렸잖아요. 이야, 요거 세상에 요거 아유 이렇다니까요. 몇 점 뭐 많이도 없으면서도 이렇게 빠뜨려. 요거 야, 만데빌라죠. 핑크색. 핑크색 한동안 몇 년 눈에 안 띄더니 이렇게 띄었어요. 만데빌라. 만데빌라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1,000원 빼드릴게요. 만데빌라 계속 못 찍어갖고 이렇게 있고요. 요거 큰 거 10,000원인데 9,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원, 1,000원씩 또 빼드릴게요. 만데빌라. 또 흰꽃 좋아하신다 하면 흰꽃. 또 만데빌라 4,000원. 큰 거 10,000원 빼서 또 9,000원. 하나 남았습니다. 큰 거는 하나. 뭐 플룸바고도 있지만 이거는 제가 키워도 좋아서 그냥 요런 것도 또 이야기 안 하고 3개 있었는데 한 개 나가고 플룸바고 하고 싶다. 그러면 얘가 22,000원에 팔았거든요. 2만원, 2만원 드리겠습니다. 분은 뭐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좀 남아 있어요. 아유 이뻐. 이렇게 두고만 봐도 저는 너무 이뻐. 이런 것도 뭐 또 달라 하면은 또 많이 드리겠습니다. 4개 10,000원 드릴게요. 4개 10,000원. 또 요런 애도 있습니다. 요런 애도 몇 개 남아 있어요. 요런 애 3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보라색 잔잔한 꽃. 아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요런 애도 아직 이렇게 건재하게 몇 점 남아 있습니다. 목마도 몇 점 남아 있고요. 이렇게 아이고 또 이쁜이도 2개 두 개 있습니다. 이쁜이 2개 떠림이 5,000원, 5,000원 드리겠습니다. 이쁜이 2개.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얼마 되지 않는 상품인데 또 이렇게 찍어봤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